대손님 혹시 범영님이 밥 안 챙겨주고 굶기신다면 영상에서 윙크를 한번 해주세요. 해주면 되잖아. <laughs> 요렇게 생겼어요. 이게 이름이 뭐라고?
이거 훠궈, 응, 훠궈 해서 먹는 거.
중국말로는 이게 샤브샤브래요.
맞아.
중국말로 샤브샤브. 이거?
응.
아, 따면 이렇게 생겼네.
땀에 이렇게.
젓가락이. 오, 대박.
젓가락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우와.
여기 이것들 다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것들을 다 터뜨려서 여기 안에다 넣으면 돼요.
그 안에다가?
응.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신기하다. 이거 맞죠? 무슨 뭐.
여기는 연근이랑 감자랑 미역이랑 그리고 까만 버섯. 그거 뭐라고?
오,
그리고 죽순 있어.
여기 뭐 넣었어 지금?
이거 뜨거워 이거. 이미 하고 있어서.
이게 지금 뜨거운 물이야?
아니 찬물.
찬물.
찬물로 넣어야 돼?
응.
여러분 찬물을 넣어야 된대요. 어머, 이런 거 보통 하면은 뜨거운 물 넣어야 되는데 찬물을 넣어야 된대요.
여기 히팅 팩이 들어있어.
아, 오, 면. 여러분 면 보세요. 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다. 이거를 먼저 다 준비해야 돼요. 이거 빨리 끓이니까 이거 여기 선이 있거든요.
물로 이렇게. 응.
응. 여기 선까지 물을 넣으면 돼.
오, 그리고
그리고 여기다가도 먼저 물을 넣어야 돼요. 한 이쯤?
이렇게 물을 넣었습니다.
이쯤. 되게 조금.
기름이 둥둥 뜨는데? 어디서 구매했나?
아직은 비주얼이.
이거 대림동이.
됐어, 됐어요.
물도 딱 그 금이 있나 봐요. 거기다가 물 넣었나? 그리고 이거 넣는 거야? 이게 따뜻한 거 아닌데?
지금 안 따뜻해.
아, 그래? 찬물에다가
이거 그냥 찬물에다 그냥 넣어. 그리고 빨리 해야 돼. 아!
딱 넣는 순간 어떻게 돼?
좀 기다려야 돼.
아, 그래?
그리고 이거 뚜껑을 닫고.
여러분 이게 지금 끓고 있는 소리가 들려요? 방금 지금 이렇게 넣었을 뿐인데 소리가 이렇게 나고 있어요. 찬물에다가 팩을 넣었는데 소리가 지금 끓고 있는 소리가 나요. 찬물에다가 하는데 어떻게 이 뜨거운 끓고 있는 소리가 나지?
이거! 이거!
오! 오, 연기! 우와, 끓고 있어. 우와. 딱 열면은 어때? 이게 다 이제 골고루 이제 된 거야?
응. 내가 전에 먹을 땐 그랬어. 오늘은.
그럼 들리죠? 이게 지금 와, 어떻게 찬물에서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냐?
이건 된 것 같아요.
확실해?
아, 형부가 또.
오, 이게 된
잠시만.
오.
건가 이게? 어, 뭐야?
잠시만요, 이거.
와, 기름 보소. 중국 음식은 기름이 많은데 근데 그 음식들이 기름이랑 그렇게 잘 맞아.
응. 맞아.
그게 매력이야.
향도 세고.
오,
와, 이게 샤브샤브라고? 와, 진짜 야채 다양한 게 다 들어간 것 같다, 야.
맞아.
근데 이게 뭐지? 보면은 이건 뭐야?
이거 옥수수.
옥수수.
오, 옥수수도 들어갔네. 찍었어?
응. 아니, 잠깐.
그냥 멀쩡한 젓가락 가지고 올까요?
응. 그렇게 해 보여.
응.
오, 덜어 먹어야지. 그래, 맞아. 응.
이제 먹어볼까 이제?
한국 사람으로서 신기한 조합. 응. 여보가 한국 사람이니까 먼저 먹어봐.
어? 뭐라고?
먼저 먹어봐.
형부가 먼저.
나 먼저 먹으라고?
면이랑 같이. 안경 좀 올려.
면이랑 감자랑
응. 야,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감자가, 아.
미역.
미역이랑 해서 먹어볼게.
오, 숟가락 있었네. 여보, 이런 거 처음 먹어보잖아.
응, 나 이거 완전 처음이지.
한국 사람 입에 과연 맞을까?
아니 맛봤어 아까?
국물만 살짝 못 봐. 잘 모르겠어.
아 그럼
자, 이제 먹어볼게.
감자를 왜 내놨어?
뜨거워.
아, 있으니까?
됐어.
오케이.
두시. <laughs> 저기다 되게 뜨겁네.
면이 많이 뜨거울 것 같아.
응.
아, 군침도 매운 거죠.
눈치 보지 마. 아, 뭔가.
먹는다.
음.
식었어요, 식었어요.
음. 그냥 먹어도 돼. 뜨거운 거 진짜 못 먹거든.
일부러 더
응.
매워요?
그치, 향이 좀 세잖아. 그 매운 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센 것 같아. 나도 이건 처음 먹어보거든. 어때?
맛있다. 맛있어.
오케이.
입에 맞아?
응, 맛있어, 맛있어.
아니, 아니요, 아니요.
오. 여보, 좀 더 이렇게 봐야 돼. 먹방이 안 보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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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맛이냐 물어보네. 맛 표현해달래. 여보, 한국 음식이랑 비슷한 거 있으면.
이게 처음 맡아보는 향이야.
응, 향은 처음 맡아보지.
약간 치약 같기도 하고,
어. 응. 응, 응, 응. 보자. 어, 그러네. 치약, 어.
살짝 뭐 민트? 치약?
응, 민트. 어, 맞아, 맞아. 민트 치약.
살짝 그런 냄새도 나면서 그냥 맵고.
어. 응. 뭐. 응. 음식이랑 표현을 하자면?
음식?
음식 비슷한 음식이 없지, 한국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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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없어요.
진짜 없어. 근데 국물이 뭔가 엄청 신경 써서 끓인 국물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음.
깊은 맛?
엄청 간단하게 했는데,
깊은 맛이 느껴진다.
라면 같이 그런 맛이 아니야.
한국 분들 중에서도 이게 입에 맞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 아니면 입에 맞는 사람이 잘 없을 것 같아?
근데 이 향이
호불호가 갈릴 것 같지?
어
맛은? 맛으로 마실 때는?
맛은 맛있어.
맛은 맛있어. 맛은 맛있으면 됐지 뭐. 자, 이제 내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 먹어. 감자랑 같이 먹어.
감자야.
귀여워.
와. 어떻게 간이 이렇게 딱 좋게 만들었지?
괜찮아?
<laughs>
언니 이거 먹어. 이거 죽순이야.
이런 거 뭐 먹어. 거의 같아가지고.
아, 진짜?
아니 뭐. 근데 아까 이걸 딱 찍어가지고 젓가락만 딱 빨았을 때는 아무 맛이 안 났었거든. 근데 이게 감자랑 면이랑 같이 딱 먹으니까 간이 딱 맞고 향은 되게 센데,
응.
맞아, 향이 세.
먹으면서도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향이 되게 센데 누구나 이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이네. 거부감이 들 수가 없는 맛. 향 때문에 향만,
향만 적응하면.
향만 호불호가 갈릴 것 같고, 향 아니면은 이거는 입에 맞는 거는 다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향 싫어하는 사람은 진짜 싫어할 것 같아.
세니까. 그리고 이게 입 느끼함이, 기름기가 이렇게 기름이랑 잘 맞는 음식이 이렇게 있다는 게 신기할 정도야.
맵다.
어,
이게 어떻게 한 사람 먹는 용이야? 이거 와.
응.
향이 코를 확 쏴.
맞아.
근데 맛있다.
그치. 이게 먹을수록 오묘하면서 계속 먹게 되는, 그러니까 뭔가 중국 음식은
확실히 맛있어.
응.
계속 먹게 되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 맞아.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긴 맛있어, 진짜.
중국 음식은 중독성이 강한 것 같아. 이게 중국 사람들이 이 향을 맡으면은 당연하잖아.
응. 응, 맞아.
이 향에 이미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근데 한국 분들이 먹을 땐 이 향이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 향이 되게 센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중국에 사시는 분들한테 이 향이 당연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평범할 거예요. 아까 간식 이것만 봐도 향이 다 이렇게 세니까. 그치?
응.
근데 한 두세 젓가락 먹으니까 또 향도 잘 안 느껴져.
먹을수록 첫 단계만 딱 향이 강한 것 같아.
응, 어,
처음 맡으니까.
응.
맞네.
그지? 한 두세 젓가락 먹으니까 어,
향이 잘 안 느껴지네. 이미 그 향이 입안에서 가득 찼다는 거 아닐까?
맞아.
꼭 저거 보고 싶어지.
저 대신 꼭 궁금하다.
그러니까 내가 꼭 클릭한다니까 나도 그래서. 지혜는 보지 말라고 해놓은 건데.
그래서 지우면 더 궁금해. 무시해도 돼.
이거는 그냥 완전
이거 또 까도 되나 이거?
네.
차단시킨 거야? 아미라네? 나한테 지랄한 거 아니야?
어, 맞는데 차단해야지.
응. 차단시켜 지혜야. 채팅 내려줘요 뭐. 저런 미친년을 계속 상종할 수는 없어. 갖고 무시를 해줘야 돼.
뭐 이거 죽순 드셔보세요.
그게 죽순이야?
어.
여러분들 죽순도 들어갔대요.
여기 딱딱해?
이거 그냥 이렇게 통째로 먹어야 돼요. 그거 끊기 좀 힘들어요.
죽순. 네?
응,
지혜야 몇 번째였어? 잘했어. 계속 여러 아이디를 바꿔서 들어오나 보다 여보 쟤. 수고했어. 괜찮아?
응.
이거 깼지? 여기 이게 다 만들었으니까.
응, 응.
어때? 어때?
옥수수 맛이야.
<laughs> 아, 당연한 걸 물어봤나?
근데 이게 좀 단점이 면이 좀 부족해.
응. 응.
아, 응, 응.
건더기는 많은데 면이 부족해.
면을 이거 따로 사가지고 너무,
응. 그러게. 여보 이쪽에 면 먹어.
응.
그렇죠.
여보 얇은 감자 좋아하잖아. 이 가격은 10,000원이라 하더라고요.
양동이.
와, 이 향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다 신기하다. 어떻게 이 향을 이렇게 만들었을까? 은희 너랑은 입이 잘 맞지 이게?
응.
응, 그런 거 같아.
그냥 뭐야 무슨 향이 막 있는 것도 모르겠어 사실.
왜냐면 거기 적응했으니까. 응.
응,
원래 거기에 살면 이 향에 적응할 수밖에 없어. 나도 이 향을 알잖아.
응. 어.
그래서 딱 향을 맡았을 때 익숙하다 라고 느꼈어.
응.
중국에서 오래 살았었으니까. 내가 먹을 수 있는 샤브샤브, 한국에 있는 샤브샤브는 내가 못 먹거든.
아 그래?
야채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고기도 들어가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매워? 하나도 안 매운데? 어디서 매운맛이 느껴지는 거야?
매워.
나도 약간 매운 거.
아, 그래? 내 혀가 무뎌졌나?
근데 매운 거보다 뜨거워가지고.
음.
맛있어.
아이고.
아유, 미안해.
나 갑자기 뭐가 물이 날라왔다.
어, 옥수수.
아, 옥수수야?
응.
아, 갑자기 뜨거운 물이 날라와가지고. 괜찮아.
미안, 미안.
근데 이게 10,000원이 이게 비싼 건가?
이거 보면 비싸다 생각 안 들어. 여러 가지 들어간
응, 그냥
근데
데다가.
괜찮은 것 같아.
맛이 그냥 인스턴트 맛이 아니야.
예. 그래.
응.
비쌀 수밖에 없는, 굳이 비싸다고 생각하면 그 10,000원 값을 하는 것 같아. 방금 또 물이 켰거든?
이게 뭘
우리가 옥수수를
아, 미안해. 이거 옥수수 못 먹겠어, 이거. <laughs> 안 떼어지고.
누군가가 옆에서 스프레이를 뿌리는 것 같은 느낌?
<laughs> 미안. 옥수수 그래.
넣었는지
스프레이.
아, 깊은 맛이 장난 아니네.
어떻게 이렇게 그러니까
오묘하네. 근데 내가 배가 그렇게 안 고파가지고 방송 키기 전에 치킨 먹어가지고. 두 개 맛이 다른 게 아니고요. 가까이 있는 게 이게 진해 보인다고요? 아, 이게?
응, 응. 저게 좀 연해 보여.
아, 얘가 연해 보이는 거는 지금 조명을 받아서 그런 것 같고요. 아, 그게 아니고요. 얘가 지금 건더기가 있어서 지금 연해 보이는 거고, 얘도 건더기를 빼면 똑같이 이렇게 보여요.
맞아, 맞아.
섞으면
조명이랑 상관없어요. 똑같을 거예요. 건더기 빼면. 잘 먹네. 한국에서 저런 거 만들면 2만 원 가까이 할 때, 그럴 것 같아요. 그렇게 맵다고? 여러분, 나는 아예 안 맵거든요?
아니 그렇게까지 안 매.
그치? 근데 뭐 이래가지고 되게 매운 것 같아. 왜 아무도 이건 안 먹고 다 이쪽으로 가지? 뭐 국물 좀 먹어야 되잖아. 이 국물이 나중에 남기면 아깝겠다. 이 국물에다가도 뭔가 해 먹을 수 있는 게, 면 같은 거 넣어서 먹어야겠다.
맞아, 뭔가. 맞아, 저 당면을 사가지고.
여기에 밥은 아닌 것 같고 면.
응.
밥은 안 어울릴 것 같아.
라면 같은 거 넣어도 될 것 같아.
그치.
어울릴 것 같아. 운이 잘 먹는다. 잘 맞나 보다, 입에. 국물 맛도 되게 뭐 깊은 맛이 느껴지면서 향이 세고 그냥 뭐 어, 그냥 간도 딱 좋고 그냥.
국물 좋아.
아,
국물 좋아? 음. 내가 한번 국물 먹어봐야겠다.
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내가 이제 알았어.
아, 어, 국물 좋다, 야. 응.
매운 게 아니고 여기가 아려.
응.
아.
아, 아리는 느낌이 좀 있다.
좀 그치?
어.
음.
아, 내가 왜 계속 왜 이러나 했더니 뭐 애려, 그치?
아, 맞네. 살짝 애린 느낌 있어. 이게 무슨,
음. 그런 소스가 있어. 약간 입안을 에리하는 그런 소스가 있어.
응.
그래, 내가 왜 이렇게 씁쓸거려?
아, 그래. 그래, 나도 아까부터 계속 이제 서로 느끼고 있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아, 그거야.
아,
아, 그 소스가 좀 아리게 해주는 거구나.
그래, 이게 그렇게까지 매운 건 아닌데 좀 그래.
응. 무조건 클릭해봐. 아, 아린 느낌. 그럼 아까부터 나도 이제 입안에서 왜 아리지?
응, 응.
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그리고 나는 또 이쪽으로 못 씹잖아.
응. 그러니까 이게 맵다고 생각했구나, 여보는.
한쪽으로 씹으니까 더 그래. 이게 특히 물 넘겨봐. 물 넘길 때 좀 더 그래.
양동이.
이렇게 해봐.
각을 하라고?
그치?
오히려 아린 맛을 없어주는데?
알았어. 아, 그리고 이렇게 기침 나오지?
향이 여보한테는 센 거지, 지금. 익숙하지 못해서 지금 그래.
나중에 저것도 먹어봐. 저거 이거랑 맛이 약간 비슷해. 약간.
어.
아, 이유야?
다 같은 부류. 응. 약간.
음. 미려가 들어가서 아려. 아하.
맞아. 사실 나 매주마다 올 때 사고 싶은 게 진짜 많아.
근데 여기, 응.
근데 들 수 있는 게 <laughs> 한정돼가지고.
그치. 무겁잖아. 그리고 어디서 올 때 짐이 있으면 그게 제일 힘들어. 아, 동생은 대림동에 살고 있고요. 저는 남양주에 살고 있어요. 그래, 대림동에 살고 있으니까 이런 새로운 음식들을, 새로운 간식들을 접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올 때마다 뭐 사오거든요.
아니 그거 있잖아. 그 만두라고 하는 거 꺼준 안에 속이 있잖아.
응. 많다. 응.
만두 없는 거.
응.
그거는 혹시 먹어? 먹을 수 있어?
속 없는 거? 그거 엄청 좋아해. 빵, 만토, 만토.
진짜? 어, 나 오늘 사려고 했는데 혹시 안 좋아하면 어떡할까 해서 안 사왔어.
그거 좋아해. 나 그것도 엄청 생각이 났었잖아. 만토가 대박이지. 중국 만토가 야, 따라올 자가 없어.
그치, 맞아. 다음에 살게. 아, 돈 많이 사올게.
내가 아무리 한국에 그 비슷한 거 팔잖아, 만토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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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리 비슷한 걸 내가 먹어봐도 그 맛이 안 나.
어, 맞아. 그럴 수 있어.
이래서 원조가 원조야. 아, 진짜.
그거 사가지고 그거 이미 다 한 거 사와서 그 얼려가지고 다시 찌는 거.
응. 그 엄마도 엄청 좋아하잖아. 그 엄마도 계속 생각나가지고 엄마가 직접 집에서 만들어 먹었었거든.
아, 그래? 맞아. 지난번에 나보고 그 효모를 가져오래.
어, 그래, 근데 그 맛이 그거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효모. 응.
근데 그 맛이 절대 안 나지. 특히 엄마는 요리사도 아니니까 당연히 그 맛을 못 내지.
아, 진짜 그게 대박이지. 야, 그거 진짜 좋지. 나 안 그래도 밀가루 빵을 좋아하니까 중국에서 주식으로 먹었으니까.
응, 맞아. 알겠어.
조선족은 그래도 쌀을 주식으로 먹잖아.
응, 맞아, 맞아.
근데 한족은 내가 살던 거기 한족 쪽에는 주식이 밀가루였거든 그냥.
응, 맞아.
빵 아니면 만터, 조즈, 뽀즈 막 밀가루 칼국수 막 이런 거 있잖아.
응, 응, 응.
직접 다다다다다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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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빠가 요리를 끝내주게 잘했거든. 중국은 남자 요리 잘하잖아.
응.
그거 진짜. 또 밀가루 죽 막 이렇게 먹고. 한족들은 특히 밀가루 죽에다가 막 만터 이런 걸 많이 먹거든.
어, 맞아. 아, 근데 연근이 너무 많다.
야, 연근 좋아한다. 신기하다. 하긴 신기할 것도 못 되지. 어.
응.
연근 좋아하는 사람도 꽤 있을 테니까. 우리가 뭐 먹는다고 신기한 건 아니지. 야, 응.
나 여기 연근은 <clears throat> 감자랑 비슷해가지고 좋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응.
맞아, 맞아. 저 이게 뭐 가루나잖아, 연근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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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흔히 그런 연근이 아니고 딱딱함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고 감자 같은 맛이야, 여보. 드디어 먹어보네, 연근을.
이거 아까도 먹었어.
아, 그래? 여보가 알고 있는 그런 연근 맛 아니잖아. 부드럽잖아.
그냥 아까 감자랑 비슷한 거. 감자가 조금 더 가.
조금 삭삭 느낌 있지. 그렇잖아.
식감이 생감자?
응. 그치.
생감자 씹어먹는 그런 식감?
음.
어. 근데 별로야. 연근은 못 먹겠어.
왜 죽순이야?
연근은 어떻게 요리해 먹느냐에 따라 식감이 달라. 그 연근을 짭조름하게 해가지고 반찬처럼 먹는 경우도 있지 않나?
응.
그 반찬처럼 해놓고 먹지도 않아, 여보?
나 엄마 집에서 먹어봤어. 무슨 간장에 조림을.
아, 맞아. 그건 진짜 맛이 이상하지. 나도 그거 절대 못 먹겠더라. 음. 연근 조림. 연근 조림. 한국에서는 연근 조림을 좀 많이 하지. 어. 연근이 몸에 좋은가 봐요. 음. 여보 헤어스타일이 자기 스타일이래.
응.
여보 헤어스타일이. 그냥 폈을 뿐인데. 투블럭이라고 해야 되나? 여보 지금 자른 머리가?
아니지.
그러면
그냥 다 민 상태에서
위에만 기른 거? 그게 투블럭 아니야?
여기도 길어졌잖아 지금.
어, 많이 길었지.
있잖아 머리. 기르고 있는 중이지.
대손님 혹시 범영님이 밥 안 챙겨주고 굶기신다면 영상에서 윙크를 한번 해주세요. 해주면 되잖아.
아, 배부르다.
배불러? 배불렀으면 되지. 와, 그래 다 먹었네, 건더기는.
좋은 한 끼였어.
야, 좋은 경험이었어. 은희가 이런 거를 계속 사다가 새로운 걸 계속 도전시키니까 올 때마다 기대하겠다, 야.
우리 뭐
이번에 뭘 새로운 거 막 이런.
근데 난 살 때마다 조마조마해. 이거 맛 없으면 어떡하지?
아, 그러게.
맛 없으면.
우리 중국 음식 다 먹어보겠다.
그러다 진짜 다 먹어보겠다.
아직 멀었어, 멀었어.
야, 진짜 대림에 중국 음식 그렇게 많아?
아직도 많아?
응.
나 몰랐어요. 야, 잘 먹었다, 은희야.
안녕.
안녕. 은희의 말투. 안녕. 귀여워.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